공룡시대로 가다. 이 공룡은 뭐지? 스피노사우루스 같은데? 얘는 디메트로돈이야. 얜 스피노 같지만 얘는 벼로 햇빛을 조절. 그래? 아주 신기한 공룡이네. 어? 아까 움직였지 않아? 어? 뭐가? 으아! 으아! 뭐지? 으아! 나 도망쳐야 돼. 무서웠어. 나도 무서웠어. 그러게. 어! 으아! 쟨 누구야? 뭐지? 트리케라톱스를 한 번에 날려버렸어. 일단 도망치자. 일단 식량이라도 먹자. 그래. 냠냠냠냠냠냠. 공룡이다! <laughs> 빨리 도망쳐! <laughs> 그건 우리 식량이라고. 도망쳤잖아. 으아! 으아! 별 도망쳤잖아. 헤헤헤, 우리 아기 코끼리. 포비 아저씨? 너희는 뭐해? 너희는 여기 있으면 안 돼! 빨리 나가! 아, 싫어요. 뭐? 야, 아니. 어? 아기 코끼리야. 괜찮아? 어떻게 된 거야? 저 왜 쳐야? 뭔가 수상해. 빨리 우리 이 사건을 찾아보자. 그래. 어?
어, 저것은 신비로운 마이쮸? 두둥. 빨리 저걸 획득하기만 하면 돼. 아야! 댕댕이가 위험해. 이 녀석. 아야. 죽바가. 이 녀석이. 예. 너 니놈의 짓이냐? 보비 아저씨! 이겼다. 어떻게 된 거야? 아, 우리가 신비로운 마이쮸를 획득하려고 했는데 기가노한테 들켰어요. 그래? 뭔데? 아, 이건 저희 거야. 얘 줘봐. 맛있게 생겼기도 하고. 이건 내가 챙겨갈 테니까 너희들은 저희 가 있어라. 그런 게 어딨어요. 그건 저희 거라고요. 이건 내가 가져간다니까. 아, 알겠어요. 그러면 잃어버리지 않게 해야 돼요? 물론이지. 그럼 우리 가자. 근데 주빠이가 다쳤어. 주빠가. 아야, 이 기가노토 녀석. 난 쿠쿠대망. 넌 조용히 못해? 아야, 내 엉덩이. 웃어? 날 비웃는 게냐? 이 녀석이 날 비웃다니. 건방진 녀석들. 너도 맞아봐야지 정신 차려야지. 아, 이게 족같네. 일단은 빨리 가야겠어.
이렇다면 좋지.
그러게, 대마왕님이 좀 무서워. 우린 여기 잡혔는데 어떡하지?
그럼 여기를 벗어나자.
그래. 그 뼈다귀 녀석 어디 갔어? 그러게. 쟨가?
아야, 이 녀석.
괜찮냐?
어? 공룡이 말도 할 수 있네?
물론이지. 난 내 이름은 기가노토야.
아, 그래요?
그래, 내가 그 공룡 친구들이 어딘지 따라와 봐라.
어? 얘네들인가요?
그래, 얘네들이 여기 갇혀있어. 어, 친구, 왔었구나. 그야 다양하지.
우린 친구니까. 그러지 말고 우리를 데려가줘. 어? 저 녀석들도 말도 할 수 있네? 그냥 당연하지. 그럼 우리가 풀어줄게.
와, 드디어 풀려났다. 우리는 자유야. 우리 일단 대마왕님을 무찔러 가자. 그래, 우리를 가둔 채로 대가를 치러야지.
맞아. 대망님 나쁜 녀석이야.
맞아.
어, 이리 어쩜 듣지. 야! 어? 이 목소리는 쿠쿠대마? 야, 포비, 그 껌 좀 줘라. 아, 싫어. 이건 껌이 아니고 말주란 말이야. 뭐? 이게 진짜 확 그냥. 뭐? 나한테 그럴 때 이거지?
진짜 밟아버리겠어.
아이, 그거 안 돼. 그거 안 된다고.
꺼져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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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녀석이. 이거는 참아라!
이 녀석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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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녀석이 만만하게구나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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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으아! 에, 뭐야? 으아!